안녕하세요. 걷기 일일구 안광욱입니다. 보폭을 넓혀서 걸으면 뇌가 활성화되어 인지기능 향상과 정신기능이 발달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보폭을 넓히면 골반과 허리를 잡아주는 척추 기립근을 발달시켜서 요통이나 허리 디스크를 예방하는 효과가 더 커지게 됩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요, 오히려 골반이나 허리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보폭을 넓혀 걸을 때 발생하는 통증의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폭을 넓혀 걸을 때 발생하는 통증의 주요 원인은 골반의 전방 회전과 요추의 전방 커브의 변화입니다. 보폭을 넓히면 넓힐수록 골반의 전방 회전각과 요추의 전방 커브의 각은 점점 더 증가하게 되는데요. 골반과 요추부 통증은 바로 이러한 회전각과 커브 변화에 골반과 요추가 적응하지 못해서 발생합니다. 대표적 세 가지 경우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척추관 압박입니다. 척추관은 척추에서 허리신경이 빠져나오는 공간을 말합니다. 이 공간은 요추 전만이 커질수록 좁아지기 때문에 이미 척추관 협착이 있거나 진행 중인 경우에는 넓은 보폭으로 걷게 되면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척추 후관절 압박입니다. 척추 후관절은 척추의 뒤쪽에 위, 아래 추골뼈가 서로 맞닿아서 관절을 이루는 부위를 말합니다. 때문에 척추 후관절의 위치와 구조상 요추 커브가 증가해서 요추가 앞으로 크게 휘어지면 척추 후관절에 과압박이 발생하게 되고 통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천장관절 비틀림입니다. 천장관절이란 천추와 장골이 이루는 관절을 말하는데요. 넓은 보폭이 천장관절의 통증을 발생시키는 이유는 천추와 장골의 회전각 차이에 의한 비틀림 때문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넓은 보폭에 의해 늘어난 장골의 전방 회전각을 천추가 미처 따라가지 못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넓은 보폭의 걸음으로 걸었을 때 골반과 허리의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현재 골반의 후방 변형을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골반의 후방 회전이란 약간 전방으로 회전되어 있어야 할 골반의 상단이 수직으로 세워져 있거나 오히려 뒤쪽으로 기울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골반의 후방 회전 변형이 보폭을 넓혔을 때 상대적으로 요통이나 골반통 발생 확률이 더 높은 이유는요, 골반 경사가 정상일 때에 비해서 골반의 회전폭과 요추의 만곡 변화의 폭이 훨씬 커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모형을 보고 설명을 드리면, 골반 상단의 각이 전방으로 기울어져 있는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보폭을 넓히더라도 골반의 회전 변위와 요추 부위의 전만의 회전폭이 적은 데 비해서 골반이 뒤쪽으로 후방된 상태에서는 정상일 때보다 훨씬 더 큰 골반의 회전폭과 요추 전만의 각의 폭의 변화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큰 폭의 골반과 요추 움직임에 관절들이 제대로 적응하지 못한 결과가 바로 통증 발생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골반의 후방 회전 변형이 있는 분은 무작정 보폭을 넓히면 통증이 발생하거나 기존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보폭을 안전하게 넓히기 위한 전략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 전략은 점진적으로 보폭 넓히기입니다. 예를 들어 보폭을 지금보다 십 센티미터 더 넓히는 것이 목표라 하더라도 자신의 상태에 맞춰서 일주일 또는 일 개월 단위로 일 센티미터 내지 이 센티미터씩 좁은 보폭으로 넓혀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점진적 속도 높이기입니다. 보폭처럼 보행 속도도 점진적으로 높여야 하는 이유는 이 또한 골반 관절과 척추 관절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인데요. 보행 속도가 빠르면 속도가 느릴 때보다 골반의 회전과 허리의 요추 커브가 순간적으로 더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에 골반 관절과 요추 관절들이 그 속도에 적응하지 못해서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현재 골반과 허리가 약한 분들이 보폭 확장 훈련을 할 때는 넓은 보폭에 적응이 될 때까지 평소보다 조금 느리게 걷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평상시 걸음 속도가 시속 사 킬로미터인 경우에 보폭을 조금 늘리되 평소보다 보행 속도는 조금 느리게 시속 삼 점 팔 킬로미터 정도로 걷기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전략은 간단한 도구를 이용해서 골반과 척추의 커브를 교정하는 방법인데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전략이 걷는 중에 골반과 척추의 커브를 조금씩 만드는 것이라면, 이 방법은 걷기 전에 골반과 허리 커브를 조금씩 교정해서 좀 더 수월하게 보폭을 넓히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가장 편한 자세에서 자신의 체중을 이용한 교정이기 때문에 효율성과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도구로 공을 이용하기 때문에 공풀이 척추 교정술이라고도 하는데요. 자세히 말씀드리면 먼저 야구공 크기의 지압용 공 두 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요가 매트나 카페트 위에 바로 눕습니다. 그 다음은 양발을 삼십 센티미터 정도 벌린 상태에서 양 무릎을 세우고 무릎 간격은 양발 간격보다 약간 좁힙니다. 그 다음 엉덩이를 들어서 공을 각각 골반 상단의 바깥쪽에 선장관절 부위에 놓은 다음 들었던 엉덩이를 다시 내려놓고 공에 체중을 실리도록 합니다. 그 상태로 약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자세를 유지합니다. 시간이 지난 뒤 다시 엉덩이를 들어서 공의 위치를 바꾸는데요. 이번에는 허리의 맨 하단 부위, 중앙, 좌우에 각각 공을 놓은 후 다시 체중이 실리도록 허리와 엉덩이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이 상태로 또 오 분 정도 자세를 유지합니다. 만약 공을 선장 관절에 놓을 때나 요추 하단에 놓을 때 엉덩이가 바닥에 쉽게 닿지 않고 들려 있다면 골반과 요추의 커브가 정상적이지 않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따라서 보폭을 넓혔을 때 골반통이나 요통이 발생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골반과 허리의 커브가 만들어질 때까지 높이가 아주 낮은 벽에를 엉덩이 하단에 받쳐주거나 또는 양손을 받쳐주시면 됩니다. 각 부위의 공을 유지하는 시간은 처음은 오 분 정도가 좋으나 적응이 되면 최대 십 분까지 유지 시간을 조금씩 늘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나 척추관 협착증이 있다면 공 유지 시간을 평균의 반인 이, 삼 분 정도로 줄이시는 것이 좋고요. 마무리로 엉덩이 하단에 공을 받쳐줍니다. 그 이유는요, 척추관의 공간을 다시 늘려서 요추 커브 교정으로 발생한 요추신경의 압박을 풀어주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 안전하게 보폭을 넓히는 세 가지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공풀이 척추 교정술과 점진적 보폭과 보행속도 조절 훈련을 생활화한다면 가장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으로 보폭을 넓힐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더불어 공풀이 척추교정술은 체형 교정 측면에서도 또 처진 엉덩이의 탄력을 개선하고 평평한 허리 라인을 S라인으로 회복하는 데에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꾸준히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걷기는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걷기는 치유며 여러분의 품격입니다. 감사합니다.